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래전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했다. 일어나 큰 도시 니느웨로 가거라. 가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여라. 그들의 악행을 내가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 그러나 요나는 일어나서 하나님을 피해 다른 방향인 다시스로 달아났다. 욥바 항으로 내려간 그는 다시스로 가는 배를 발견했다. 그는 뱃삯을 지불하고 다시스로 가는 사람들과 함께 배에 올랐다. 하나님에게서 최대한 멀리 달아나려는 것이었다. 하나님께서 바다에 거대한 폭풍을 보내셨다. 집채만한 파도가 일어났다. 배가 당장이라도 산산조각 날 것 같았다. 선원들은 공포에 사로잡혀 저마다 모시는 신에게 필사적으로 도움을 청하며 소리를 질러댔다. 그들은 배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 배에 실었던 물건 전부를 바다에 던졌다. 그 와중에 요나는 배 밑창으로 내려가 잠을 자고 있었다. 그는 아주 깊이 잠들어 있었다. 선장이 그에게 와서 말했다. 아니 지금 뭐 하는 게요? 잠을 자고 있다니. 일어나서 당신의 신에게 기도하시오. 어쩌면 당신의 신이 우리가 처한 곤경을 보고 우리를 구해줄지도 모르지 않소. 그러자 선원들끼리 말했다. 한번 진상을 파헤쳐 봅시다. 이 배에 탄 사람들 중에 누가 이 재앙을 불러왔는지 제비를 뽑아 알아보는 게 어떻겠소? 그들이 제비를 뽑으니 요나가 걸렸다. 그들이 요나에게 다그쳐 물었다. 어서 털어놓으시오. 대체 무엇 때문에 이 재앙이 일어난 게요? 당신은 뭐하는 사람이며 어디서 왔소? 어느 나라 어느 가문 출신이요? 요나가 대답했다. 나는 히브리 사람입니다. 바다와 육지를 창조하신 하늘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요. 그 말에 흠칫 놀란 선원들은 겁에 질려 말했다. 대체 당신이 무슨 일을 저지른 게요? 요나가 이야기를 들려주자 선원들은 그가 하나님을 피해 달아나는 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들이 말했다. 이 폭풍을 가라앉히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소? 바다가 거칠게 날뛰고 있었다. 요나가 말했다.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시오. 그러면 폭풍이 멈출 겁니다. 모두 내 잘못 때문이요. 이 폭풍의 내가 이 폭풍의 원인이니 나를 없애며 폭풍도 사라질 것이요. 그러나 그것은 안 될 말이었다. 그들은 어떻게든 해변으로 노를 저어 돌아가려고 애썼다. 하지만 배는 한치도 더 나아가지 못했다.
폭풍은 점점 더 거칠고 광포해졌다. 그러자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했다. 오 하나님, 이 자가 살아온 삶 때문에 우리를 죽이지 말아 주십시오. 이 자를 죽인다고 해서 우리를 벌하지 말아 주십시오. 주는 하나님이시니 주께서 가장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해 주십시오. 그들은 요나를 들어 배 밖으로 던졌다. 그러자 즉시 바다가 잠잠해졌다. 선원들은 큰 충격을 받았다. 그들은 바다에 대한 두려움 대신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에 사로잡혔다. 그들은 하나님께 경배했고 제물을 바치고 서약을 했다. 그때 하나님이 한 거대한 물고기를 보내시니 그것이 요나를 집어삼켰다. 요나는 사흘 낮과 밤을 그 물고기 뱃속에 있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요나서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오늘은 그 첫날이기 때문에 항상 하던 대로 요나서의 개론을 간략하게 이야기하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요나서는요, 매우 독특한 선지서입니다. 왜냐하면 보통의 선지서는 선지자가 선포한 말을 기록하고 있는 반면에 요나서는요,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기 때문인 거예요. 이러한 요나서에 대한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어떠한 자들은요, 이를 풍자 이야기다라고 말해요. 또 다른 이들은요, 교훈적인 우화 혹은 상징적인 비유다라고 말을 합니다. 다른 이들은요, 종교적 진리를 전달하는 미드라시의 성격을 지니고 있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요나의 말씀을 직접 인용하시면서 요나의 말씀이 역사적 사실임을 나타내 주셨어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의 말씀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요나를 풍자 이야기, 교훈적인 우화, 상징적 비유, 미드라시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역사적 사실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 그런지 이해가 되시죠? 요나의 활동 시기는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요, 요나가 여로보암 이 세 때, 이때가 언제냐면 비씨 칠백구십삼 년부터 칠백오십삼 년대에 활동했던 선지자로서 호세와 그리고 아모스와 비슷한 시기에 활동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요나서의 주제는요, 우리가 크게 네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먼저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 다음은요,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세 번째로는요, 회개의 중요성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요, 영혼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씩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러한 요나서는요, 우리에게 불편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느냐? 진짜로 너가 너무나도 미워하고 증오하는 그 원수도 너가 사랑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다는 거예요. 요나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고 요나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그런 복된 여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할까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가 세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먼저 첫 번째, 점점 내려가는 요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해요. 우리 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회개의 말씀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큰 성읍은요, 그 성이 크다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 그 성에 거하는 사람이 많았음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요나는요, 어떻게 반응하냐면 삼 절과 같이 반응합니다. 우리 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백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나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대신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다시스로 도망칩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명령하셨던 니느웨에 가서 말씀을 선포하라 라는 이 명령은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니느웨는요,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에 있, 있는 앗수르의 수도였어요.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니느웨는요, 자신들을 괴롭혔던 원수의 핵심부였고요, 또한 심판이 불가피한 이방인의 땅으로 생각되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내가 왜 따라야 하지? 내가 왜 저 원수들을 구원해야 하지? 이러한 생각을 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요, 니느웨와 정반대편에 위치하고 있던 다시스를 향하는 배에 탑승한 겁니다. 왜 그랬는지 어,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 그는 결국 무엇을 선택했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자신의 감정을 쫓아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해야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내려가다라는 표현인 거예요. 삼 절에 보면 요나는 다시스로 떠나는 배가 욥바에 정착해 있기 때문에 욥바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욥바로 가는 배로 내려가요. 개역개정에서는요, 이를 배에 올랐고 라고 표현하고 있으나 원어적으로 보면요, 내려가다 라는 그러한 말을 쓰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는 번역에 있어서 매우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오 절을 보면요, 풍랑 가운데 배 밑층으로 내려가서 깊은 잠에 듭니다. 그리고 이십육 절의 기록을 살펴보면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을 때 산의 뿌리까지 내려가게 되었다라고 고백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나타내주고 있냐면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고집을 부리며 우리의 감정대로 살아갈 때 우리는 결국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짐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그리고 영적으로 더 깊은 곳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 이 말씀 앞에 나의 삶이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계신다면 다시 한번 자신의 삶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과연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나의 감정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쫓아가고 있는가? 내가 왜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는지 그 원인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불순종함으로 더 이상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둘째, 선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려 다시스로 향하는 요나에게 하나님은 풍랑을 일으키십니다. 우리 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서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풍랑으로 인해서 배에 탄 사람들은요, 많은 피해를 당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살아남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바다에 던져버리기 때문인 거예요. 우리 오 절 전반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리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사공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자신들이 잘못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기 위해서 탄 요나 때문에 지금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심지어 자신들의 목숨까지 빼앗기는 상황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정말 화가 나지 않겠습니까? 제가 사공이라면요, 너무 화가 날 것 같아요. 그런데요, 그거 아십니까? 이는요, 고난과 시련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만 결국에 이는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요, 이를 통해서 오 절 전반부에 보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신들의 신을 부르면서 자신들의 신에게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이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자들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풍랑 때문에 그들이 모든 것을 잃게 되었지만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경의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하였더라. 이 말이 무엇이냐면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풍랑이라는 시련과 고통을 통해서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러한 선이 이루어졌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는요, 이렇게 기록되고 있는 겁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혹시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가운데, 고난 가운데, 도저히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 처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를 통해 선을 이루고자, 우리를 구원하고자, 우리를 사랑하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발견하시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말씀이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세 번째는 무엇이냐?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나의 불순종 가운데도 하나님은 요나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대신 하나님은 풍랑을 통해서요, 불순종하는 그의 입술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하게 해요. 우리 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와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다 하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요나는요, 이러한 고백을 함에도 불구하고 끝내 회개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의 손에 빌어 죽음을 선택합니다. 내가 회개하고 그 니느웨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는 그냥 죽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지금 이 말이 무엇이냐면 나를 들어서 바다에 던져서 죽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이 나 때문에 일어났으니까 그냥 나를 바다에 던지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쯤 되면요, 괘씸해서라도 포기할 만도 한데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요나를 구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십칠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기 위해 노력하며 도망치는 요나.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하면서 끝까지 자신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요나를 위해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고 물고기를 준비하셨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 앞에 무엇을 깨닫게 되었냐면, 아, 내가 요나였구나. 지금 내가 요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면요, 우리의 하나님과 우리의 예수님은 지금도 오늘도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끊임없이 나에게 다가오시는데, 저는요, 계속해서 주님을 배반하고 계속해서 주님을 배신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도망쳐서 내 마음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아, 내가 요나와 같은 존재구나 라는 사실을 발견하고요, 이를 고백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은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포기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도망갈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붙잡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를 꽉 붙들며 놓지 아니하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시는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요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신 그분의 음성을 기대하시며 매일매일 말씀 앞에 함께하는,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은 요나서의 첫날이라 제가 기도 후 축도로 모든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로 특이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생각되었지만 말씀을 바라보면서 이 요나가 곧 나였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나의 감정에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이 돌이키라는 여러 가지 상황을 열어주셨지만 끝내 고집을 꺾지 않는 요나가 곧 저임을 고백하오니 주님, 이 말씀을 통하여 요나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깨닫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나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요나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를 소망하오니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그러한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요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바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쫓아가기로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의 머리머리 위에와 삶의 자리 위에와 이들이 거하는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모든 곳 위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은총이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요나의 말씀 기대가 되십니까? 기대함으로 매일 말씀을 묵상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